안녕하세요. 배우 오대환입니다. 배우 이종혁 씨의 지목을 받아서 이번에 제가 합법적인 영화 관람을 독려하는 무비히어로 캠페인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이런 좋은 취지의 캠페인에 제가 동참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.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 인생 영화는 양우석 감독님의 변호인입니다. 아, 인권 변호사로서 약자들 편에 서서 어, 고군분투하시는 송강호 선배님의 연기 어, 빠져들지 않을 수 없죠. 그래서 여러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. 단 보실 때 불법 다운로드, 불법 스트리밍을 하지 말고 어, 합법적 유통 플랫폼을 통해서 즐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무비히어로가 대한민국 영화산업의 큰 에너지가 되길 바라면서 여러분들의 많은 동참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무비히어로 화이팅!